오월 팔일 토요일 말씀으로 여는 행복한 하루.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할 일을 미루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학창 시절에 누구나 시험을 벼락치기 한 기억이 있을 줄 압니다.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시험 전날 공부할 양이 너무 많아서 커피 한 대접 들이키고 공부하던 추억이 한 번씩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비단 공부뿐만 아니라 미루는 습관은 생활 전반에 안 좋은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미루는 습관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생각해 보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게을러서 귀찮아서 그런 줄 아는데 그것은 단지 현상이고 그 가장 밑바닥에는 두려움이 존재합니다. 그것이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할 일을 생각하니 힘든 과정이 벌써 머리를 아프게 합니다. 몸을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전화기를 보거나 친구에게 전화를 걸거나 하는 등등 쉬운 일을 찾아 해야 할 일을 계속 미루는 것이죠. 그래서 미루는 습관을 없애는 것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요. 그 일을 그냥 대면하고 마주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공부할 게 있으면은 그것을 피하지 말고 바로 대면하고 마주보고 하는 것이 좋죠. 공부를 회피하고 계속 미루다 보면은 걱정과 두려움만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하지 않고 대면하는 것이 두려움을 없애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방금 예를 든 것처럼 어떤 것을 직접적으로 대면하며 그것을 극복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들의 두려움은 무엇일까요? 그들의 두려움은 죽음입니다. 사람에게 죽음처럼 두렵게 하는 것이 있을까요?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 홍해 앞 그 바로 직전까지 왔습니다. 여기에 오기까지 열 가지 재앙을 지켜보면서 어느 정도 두려움을 느꼈겠지만 직접적으로 그들의 생명을 위협받는 그런 두려움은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생명의 위험을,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죽음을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죽음을 직접 대하는 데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경험하며 이제 죽음의 두려움조차 이기는 그 모습을 본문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본문 십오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하나님께서 왜 부르짖는가라고 어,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왜 기도하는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왜 나에게 원망의 목소리를 높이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제 본문 십사 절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요, 애굽의 군대가 뒤에서 쫓아온다는 것을 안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온 것을 후회하며 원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기억하시죠? 그 이스라엘 민족 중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앞으로 나아가라고요. 홍해가 앞에 있는데 그것을 돌아가게 하는 하나님께서 샛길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 번개를 내리셔서 그 애굽 군대를 몰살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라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홍해를 향해 앞으로 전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 때 많은 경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주시거나 그 고통을 한 번에 없애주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 고통과 어려움을 마주하게 하십니다. 직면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있는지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팡이 잡은 손을 내밀어서 바다 위에 내밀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바다를 마른 땅으로 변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계획을 드러내십니다. 성경에서 물은 죽음과 연결되는 심판의 상징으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노아의 홍수에서 하나님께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죠. 그리고 마른 땅을 나, 나타내시면서 구원을 펼치십니다. 구원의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노아의 홍수가 끝나고 이제 마른 땅이 나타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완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문에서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을 낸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죽음 가운데 구원을 이루시겠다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있는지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 영화를 보거나 우리가 그냥 머릿속에 상상했을 때는 모세가 바다 위로 지팡이 든 손을 내밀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한 번에 순식간에 그 홍해 바다가 쭉 갈라지는 그런 모습을 상상합니다. 아, 그러나 본문에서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동풍이 밤새도록 불어서 물이 갈라져서 마른 땅을 냅니다. 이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밤새도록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지켜보는 이스라엘 민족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동쪽에서 부는 바람, 이것은 뭐 기분 좋게 살랑살랑 부는 봄바람이 아닙니다. 모래 가루를 동반한 엄청난 강풍이었을 것입니다. 이 모래 강풍을 밤새도록 맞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 어떤 사람은 와, 신기하다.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가 보다 라는 희망을 갖는 사람도 있었을 테고요. 어떤 사람은 이 강풍을 견디는 것이 너무 어렵다. 차라리 아, 그냥 지금이라도 애굽 군대에게 항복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서 노예로 살까 하는 사람도 있었을 테고요. 어떤 사람들은 아, 이 강풍이 언제 끝나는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기다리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 다양한 반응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떠한 반응이 있었, 있었, 있었든지 어떠한 생각이 있었던지 이스라엘 민족은 동풍이 밤새도록 부는 것을 기다리고 버텨야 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이 절 마침내 홍해가 갈라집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일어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시간이 걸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기다리고 버티는 것입니다. 그 이후의 모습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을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이스라엘 민족은 마른 땅을 통해서 홍해를 건너지만 뒤에 따라오던 애굽 군대는 이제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애굽 군대의 고백은 이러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싸우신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십니다. 이 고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홍해에서 마른 땅에 나오는 것은 죽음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구원하는 그 모습을 나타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죽음에서 구원하는 것은 사람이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 고백이 이제 애굽 군대로부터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애굽 군대로 나타나는 악의 세력의 고백입니다. 악의 세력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심지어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 가려고 달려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고 죽음조차 이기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신다라는 그런 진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본문의 내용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과 고통이 있으십니까? 어려움과 고통의 두려움이 여러분의 삶을 휘감고 있으신가요? 그것을 피하지 마십시오. 직접 대면하시기 바랍니다. 피하지 말고 대면한다라는 것은 이러한 의미입니다. 도망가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버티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동풍이 밤새도록 불어 마른 땅이 바다에서 드러날 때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그 자리를 지키고 버텼습니다. 뭐 대단한 믿음을 발휘하거나 칭찬받을 만한 행동을 한 것이 아닙니다. 각자의 생각이 여러 가지 있었겠지만 그 자리를 그냥 지키고 버텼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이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만들어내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냥 단지 지키고 버텼을 뿐입니다. 여러분들, 자녀와의 관계, 부부와의 관계가 너무나 어려우십니까? 그냥 모든 관계 다 내려놓고 어딘가 도망치고 싶으십니까? 그뿐만 아니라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고통 가운데 그냥 다 놓고 도망가고 싶은 심정이신가요? 그러나 여러분들 직면하십시오. 그 자리에 계십시오. 버티십시오. 때론 너무나 힘들죠.
아, 이게 언제 끝나나 정말 조마조마합니다. 마음이 너무나 힘듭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가만히 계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자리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여러분의 삶에서 싸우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승리케 하실 겁니다. 오늘 그것이 이 홍해 사건의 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더디게 오는 것 같으나 밤이 지나고 이제 아침이 여러분의 삶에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러분의 홍해도 갈라지고 마른 땅이 드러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고통 가운데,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여전히 이 악의 그 세력과 싸우고 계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능력의 하나님이 그 모든 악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우리의 홍해를 갈르시고 마른 땅을 드러나실 것을 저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여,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에 끝까지 있을 수 있도록 더욱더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가 끝까지 버틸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이분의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